맞네, 맞네. 너 이 자식. 안녕? 어떻게 근데 얘가 악당이잖아. 대체 무슨 기준으로 체육관 관장을 뽑는 거야? 네 마리 됐다. 아까보단 세려나? 레벨 49. 한 방이었으면 좋겠다. 한 방이네. 좋았어. 다음에도 한 방이었으면 좋겠다. 니드킹 그대로 싸워. 아까 전에 없었는데. 새로운 얘구나. 한 방은 힘들 것 같다. 한 두 방? 그렇지. 아, 안 돼. 아이야, 아이, 아이, 아우, 아유. 지진이 은근 아파. 니드킹 나왔으니까 다음은 니드퀸인가? 아니, 뿔카노 진화한 게 뭐 있지? 코뿌리, 코뿌리, 코뿌리 나오겠다. 안 나와도 좀 이상하지? 그렇지. 코뿌리 나와줘야지. 아, 코뿌리 멋있다. 하지만 땅 타입. 얼음 기술에 약하지. 좋았어. 지진 쓴다. 아, 기술도 맞췄어. 못 쓰지. 아, 아파. 비전 머신 지진 준다. 100%. 티를 많이 내죠? 지진 준다고? 다음은 니드퀸이겠지. 그치? 교체 한번 할까? 메가진화도 보는 겸. 싸운다. 메가진화, 열탕. 야! 메가진화!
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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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 좋았어. 거품광선. 됐다, 이겼다! <clears throat> 그린 배지. 지진. 그렇지. 해산 안 돼. 해산 빨리. 해산이 참 쉽네. 왜 복수라? 신난다. 어여, 어여. 가자.